아, 지진이다! 오! 탈출하세요! 여러분 탈출하세요!
지진이다! 대피합시다!
지진이다!
총괄팀장님, 그 재난안전 상황실로 국장님 모시고 오십시오. 저는 청장님 모시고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인증주무관, 관련 부서에 연락해서 과장님들 재난안전상황실로 즉시 오시라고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안전총괄과입니다. 협업부서 과장님들은 지금 즉시 재난상황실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예, 서두릅시다.
예, 빨리 나갑시다. 예, 지금 즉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우선 상황실로 가시죠.
예, 빨리 갑시다.
예.
예. 예, 안전도시국장님께서는 간략하게 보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14시 59분 부산시 동북쪽 30km 지점에서 규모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주민들에게 비상 대피 문자를 발송했으며 전 직원 비상을 발령해 외부에 나가 있는 인력을 구청으로 집결토록 하였습니다. 규모 6.5의 대지진으로 다수의 인명피해가 우려되어 지진 현장 조치 행동 매뉴얼에 따라 심각 단계를 발령하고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제16조 부산광역시 북구 재난안전대책본부 구성 및 운영 등에 관한 조례에 의거 현 시각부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예, 119 종합상황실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부산 인재개발원에 근무하는 직원입니다. 지진으로 건물 내 사람들이 운동장으로 대피했는데 인원 점검 결과 20여 명이 아직 건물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즉시 구조 부탁드립니다. 대피할 때 건물 일부가 무너지는 소리도 들었습니다. 저희는 혹시 모를 여진에 대비해서 대피 상태를 유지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즉시 출동하겠습니다. 우선 자위소방대가 인명 대피 유도 바랍니다. 구조 출동, 구조 출동. 지진으로 인재개발원 건물 일부 붕괴돼 다수 인명피해 예상. 북부지휘, 금곡피, 금곡티, 금곡화, 금곡급, 화명급, 구포급, 삼락급, 북부구조, 북부고가, 북부굴절, 특수대응단 신속 출동 바람.
지금 상황에서 현재 대응하는 게 어떻게 좀 가능하십니까? 어떻습니까? 안전도시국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네, 솔직히 저희가 지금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우선 저희 나름대로 우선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해 나가야 합니다.
그다음 국장님 의견은 어떻습니까?
현장에 우선 연락관을 파견하고 즉시 통합지원본부를 설치해야 합니다. 인재개발원이 지진 발생지와 가까워 통합지원본부를 설치하면 인근에 발생하는 추가 상황에도 대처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하시지요. 그다음 현장은 통합지원본부장에게 맡기기도 하시고, 그럼 우리는 무엇부터 해야 합니까?
지진으로 인한 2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북구 전역의 전기와 가스를 차단해야 합니다. 한국전력공사와 한국가스안전공사에 협조를 요청하겠습니다.
북부소방서에서 알려드립니다. 현 시간부로 북구소 긴급구조통제단 가동하겠습니다.
지금 북부소방서 지휘부가 도착하여 긴급구조통제단을 설치하고 동시에 각종 차량과 장비를 설치, 인명구조를 시작하겠으며 임시의료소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북구청 현장 연락관이 도착하여 현장 및 초동조치 상황을 확인하고 북구청 보고 후 현장에 도착한 북부경찰서와 통제선 설치 등 재난 현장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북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은 국민의 생명과 재산에 피해를 주거나 줄 수 있는 재해가 발생하면 재난 현장에 통합지원본부를 설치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 언론 대응 반장은 지금 내려온 그 시민들이 재난 발생된 비상공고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시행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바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이 그 전체적인 상황은 우리 저 대응계획부장님이 한번 보고를 해주십시오.
예, 대응계획도장입니다. 아시다시피 현 상황은 14시 59분경에 규모 6.5 규모의 지진이 발생해서 인재개발원 건물이 일부 붕괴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우선 필요한 물품은 없습니까? 이상.
날씨가 쌀쌀해져서 부상자와 대피자들을 위한 온전 물품이 필요합니다. 물 등 마실 것, 가벼운 먹거리도 필요합니다. 이상.
예, 잘 알겠습니다. 준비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대피자들에게 당장 지원 가능한 물품이 있습니까?
예, 지진 대피 시설로 나가야 할 구호 물품들을 현재 준비 중입니다. 우선적으로 인재개발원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금곡동에서 지원 물품이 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신속히 조치하시기 바랍니다.
RPG LTE를 통해 원자력 안전위원회의 결정사항이 전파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갑상샘 방호약품 배부, 실내 대피 조치 바람, 원자력 발전소 30km 이내 지역 유사시를 대비해 중앙방사능 방재대책본부와 협력하여 대피로를 확보할 것입니다.
예, 방사능 적색 비상대책 방법은 또 무엇이 있습니까?
적색 비상경보는 방사성 물질이 발전소 외부로 유출될 우려가 있을 때 발령됩니다.
방사능 적색 비상 관련 재난안전대책본부 결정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외 지진 대피 상태 유지, 갑상샘 방호약품 배부, 약품 배부 임시주거시설로 이동. 다만 노약자들은 내진 설계가 잘 되어 있는 건물로 따로 대피할 예정이니 통합지원본부에서는 이동수단을 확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아직 금창초등학교로 이동하지는 않았지요?
예, 아직 이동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동을 잠시 보류합시다. 금곡동과는 연락은 지금 현재 가능합니까?
연락해 보겠습니다. 통신이 안 되면 거리가 멀지 않으니 직접 가는 것도 검토해 보겠습니다.
현장은 진화와 구조 활동이 계속되고 있으며 지진 대피 시설에는 갑상선 방어약품 배부를 위해 동에서 안내방송과 약품 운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동에서 노약자들을 위한 이동수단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지금 대피 장소에서는 갑상선 방어약품을 배부하고 있습니다. 구조가 종료되어 안전관리 자문단의 건물 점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5시 45분부 적색 비상경보가 해제되었으며 현재 방사능 물질 누출은 없는 것으로 잠정 확인되었습니다.
현 시각으로 2차 통합지휘회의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각 기관 연락한 분들은 2차 통합지휘회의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2차 언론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금일 인재개발원 지진사고 현장 지휘를 맡은 북부소방서 현장 대응단장 소방령 송종익입니다. 저희 소방과 유관기관들이 협력하여 최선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였습니다.
10월 29일 16시 10분 기준 현장 응급의료소 운영활동 상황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총 사상자는 21명이고 중상자 14명, 경상자 5명, 사망자 2명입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각 병원에 분산 이송했으며 현재까지 총 14명 이송했습니다. 경상 환자 5명은 의료진의 판단에 따라 귀가 조치하였습니다. 사망자는 유족과 상의 후에 장례식장에 안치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북부소방서는 북부소방서로 귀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난으로 다소 긴장한 상태이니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서 침착하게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지원할 자원은 없습니까? 없으시면 그런 복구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전예방팀장님은 현재 상황을 재난안전대책본부에 자세히 보고하고 향후 추진 방향에 대해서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합지원본부의 결정에 따라 현장 수습 복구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한국전력공사, 가스안전공사, KT 등 유관기관의 긴급 보수 차량이 현장에 출동하고 있습니다. 도로 정비 차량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가로등 보수 차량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가로수 복구 차량이 현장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응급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율방재단 등 자원봉사자가 재난 현장의 복구 지원을 위해 참여하였습니다. 북구보건소에서 재난 현장 주변 환경이 오염되어 전염병이 발생함에 따라 재난지역 주변 방역을 위해 출동하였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유관기관과 민간단체 등 복구 인력이 주변 정리와 복구 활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오늘 훈련을 통해 민간 협력 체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부산광역시 인재개발원에서 발생한 화재 등 재난 상황을 가상으로 설정하여 재난 대응 발생 단계부터 복구 단계까지 모든 현장 훈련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부산 북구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오태원입니다. 먼저 오늘 지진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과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부터 지진 피해 상황과 북구의 대응 조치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2시 59분 부산 북동쪽 30km 지점에서 규모 6.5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오후 3시 19분경 동일 지점에서 규모 5.5의 여진이 추가 발생, 이 과정에서 원인 이상의 화재가 발생하면서 다수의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이 이어졌습니다. 현재까지 주요 화재는 모두 진압되었으며 오후 3시 40분경 방사능 적색경보가 해제되었습니다.
다음은 안전한국훈련 결과에 대하여 오태원 구청장님의 강평이 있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북구청장 오태원입니다. 오늘 2025년 <clears throat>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은 예상치 못한 재난과 사고에 대응하기 위해서 매년 실시하는 범국민적 훈련입니다. 재난이 발생하는 것을 모두 막을 수는 없습니다만은, 하지만은 주기적인 훈련과 교육, 대국민 홍보 등을 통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안전한 환경 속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훈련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간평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금까지 2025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위해 적극 협조해 주신 북부소방서, 북부경찰서 등 관계기관과 지역자율방재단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훈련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께 거듭 감사드리며 이상으로 2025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